자, 일단은 130번은 쌤이 여러분들이 직접 좀 더 고민해 보시는 걸로 하고 나중에 개별 질문 받는 걸로 하고 131번부터 풀이를 좀 해볼게요. 131번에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부터 보면 일단은 문제 상황 자체가 열린 구간에서 어떤 gx를 fx 더하기 f-x로 정의할 때 지금 구간 중에서 뭐 크게 구간 쪽이 우리 문제 푸는 데 있어서 크게 영향 주는 부분은 아니니까 일단 필요한 조건만 적고 구간 같은 거 이런 거 좀 생략을 할게. 자, 이렇게 지금 표현될 때 fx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림 좀 그리고 갈게요. 이렇게 돼 있네. 마이너스 2 같았다가 마이너스 1 가지면서 쭉 올라가고 다시 마이너스 2 됐다가 마이너스 1 가지면서 쭉 올라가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플러스 1에서 2까지 쭉 올라가고 다시 여기 플러스 1에서 2까지 쭉 올라가는, 자, 이런 그래프가 지금 fx입니다. 자, 여기 점색칠 잘못됐다. 여기 구멍 뚫고 여기 색칠하고, 자, 이런 상태인데 여기 표시 안 되는구나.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고 우리한테 일단은 gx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선생님 여기서 이제 그러면 방금 했던 얘기랑 똑같이 <clears throat> f-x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요. 자, 이 둘이 분명히 y축 대칭이니까 자, 주어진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고 생각하면서 아래쪽에 좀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얘 그대로 쭉 옮겨가면서 여기 이제 플러스 1, 플러스 2. 자, 그 다음에 여기 1에서 색칠되고 다시 여기 빵꾸 플러스 2에서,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오른쪽으로 옮겨갈 거니까 마이너스 1에서 색칠되고 쭉 내려가면서 마이너스 2까지. 잘못 그렸다. 요거 그대로 찍으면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쭉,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마이너스 1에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쭉. 자, 요렇게. 자, 함수 그래프 요렇게 생기는 거거든. 자, 어쨌든 얘도 직선 직선이니까 사실 보면 1차고 1차예요. 그러면 점들을 이제 그냥 쭉 이어주면 되는데, 여기 사실 잘 보시면, 자, 요 그래프 쌤이 그대로 좀 여기 위에다 한번 그려볼게. 자, 이 두 그래프는 지금 요거 옮긴 거야. 자, 요 부분 옮긴 거야. 여기다 딱 표시해 본 건데, 자, 주어진 두 그래프는 위에 있는 거랑 밑에 있는 거랑 크기는 같고 다 부호만 다른 상태지. 자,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얘는 계속해서 얼마가 될 수밖에 없냐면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자, 여기서 뭐 신경 안 써도 되고 0, 계속 0인 거지.
그럼 얘도 그대로 지금 위쪽에다 좀 올려서 보여주면 이것도 결국 크기는 같은데 부호만 다른 거거든. 이렇게 여기 빵꾸 뚫려 있고, 그럼 얘랑 얘랑 지금 더하는 거니까 얘가 계속 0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계속 0, 0, 0, 0, 0, 0 되다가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해. 자, 0이 딱 되는 순간에는 함수값을 두 번 더해야 됐거든요. 근데 함수값 두 번 더하려고 보니까 지금 요 놈의 지금 대칭이동 버전의 그래프가 이거 왜 색칠 안 돼 있니? 자, 0이라는 포인트에서 갖는 함수값이 여기서도 마이너스 1이고 여기서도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마일 더하기 마일 해야 되니까 0에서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2고 뚝 떨어지는 거. 그럼 여기서 0에서는 빵꾸가 뻥 뚫려 있는 거겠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요 그래프가 이제 그대로 여기 아래쪽에 지금 옮겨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뭐야 이거? 잘못 그렸죠? 죄송합니다. 엥? 아, 이거 Y축 대칭 그래프 자체가 이상하게 됐네. 미안 미안. 무슨 짓이야. Y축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정신이 나갔구만. 요렇게. 이렇게 그려져요. 그래서 얘 다시 한번 얘기해볼게. 마이너스 0에서 가지는 함수값 더하기 함수값은 어차피 마1 더하기 마1이니까 이때 만들어진 함수값이 마이너스 2인 게 맞고, 자, 이제 오른쪽의 그래프를 쭉 완성하기 위해서 여기 아래쪽에 떨어져 있던 부분을 그대로 일단 여기 같은 함수 그래프 위치에다 좀 적어볼게. 그려볼게. 자, 그럼 얘도 지금 두 개의 크기는 같은 함수값들인데 부호만 다른 상태니까 얘 더하기 얘는 0, 얘 더하기 얘도 0, 0, 0, 0 계속 0 만들 거라서 0 쭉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그대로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쭉 옮겨지면, 지금 얘가 그대로 다시 0, 0, 0, 0, 0, 0, 0 될 거니까 쭉 0 되면서 이어지는 거. 이렇게 끝. 자, 결론적으로 그려진 그래프 보면 우리 gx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요. 자, 마이너스 2에서 딱 출발해가지고 0 가다가 0에서 빵꾸 뽕 뚫리고 그 다음에 0에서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2만 갖는 걸로. 이렇게. 자, 함수 그래프는 일단 이렇게 생깁니다. 자, 이러한 gx 그래프를 이제 그려주면 나머지는 여러분들 그냥 해석만 하시면 돼요. 자, 기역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 존재한다. 뭐 0으로 갈 때 지금 좌극한이랑 우극한 자체가 다르죠. 그냥 얘는 뽑혀. 자, 니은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gx가 존재한다. 존재하죠. 0인 거니까. 자, 니은은 맞고, 디귿 gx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연속 맞지? 지금 1에서 연속 그래프 나타나니까. 그래서 니은과 디귿은 맞다 맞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자, 이게 첫 번째 문제였고 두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로 가보시면 지금 fx가 막 함수식이 복잡하게 돼 있는데 다행히 그래프가 있으니까 그냥 그래프 그려놓고 가볼게. 자, 131번에 지금 2번입니다.
자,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있냐면 여기 마이너스 2, 여기 마이너스 1, 색칠 뿅 되고 그대로 쭉 이차함수 일부분 나타나 있으면서 플러스 1 가졌다가 다시 1, 마이너스 1 찍고 그 다음에 쭉 올라가면서 함수값이 2가 되고 있는 거야. 자, 지금 기역을 보시면 어떤 지문이 나와 있냐면 limit에 x가 1 플러스로 갈 때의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의 극한값 보는 건데, 자, 이게 0이 맞냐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이건 그냥 가면 되지. 뭐 굳이 그래프를 안 그려도 되고요. 그래프 안 그려도 되고 그냥 극한 확인하시면 돼요. 뭔 뜻이냐? Fx의 1 플러스 우극한, 1에서 우극한 지금 볼 수 있잖아. 플러스 1이고. 그죠? 자, f-x는 물론 저기 y축 대칭시켜서 그래프를 관찰하셔도 되고, 나중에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일단 y축 대칭된 그래프 하나 그려볼게. 아니다, 뭐 그리지 말자. 그냥 그자. 가자. 자, 봐봐. x가 1 플러스로 갈 때 마이너스 x는 어디로 가는지 보면, 자, 우리가 여기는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 그렸을 때 1에선 얘가 원래 함수값 마이너스 1 가지거든. 1에서 지금 우극한 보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로 다가가긴 하는데 마이너스 x라는 함수값은 극한값은 마이너스로 다가가긴 하는데 얘보다 조금 작은 데서 가니까 마이너스 x는 지금 마이너스 1의 좌극한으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을 딱 봐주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1이 되거든요. 자, 그럼 여기 1 더하기 1은 그대로 0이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답은 일단 기역이 들어갈 수 없다. 이거 무슨 얘기야? 잠깐만. 잘못됐다. 1에서의 우극한이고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에서 가니까 마이너스 1에서의 지금 좌극한 보면 플러스 1. 미안해. 여기서 1에서의 우극한이 플러스 1이 아니다. 그죠? 자, 1에서의 지금 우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그래서 어쨌든 1 돼가지고 0 되는 게 맞고 미안해요. 기역은 맞다라는 지문이 됩니다. 자, 니은을 보시면 어떤 함수식이 나오냐면, 자, 이번에는 fx 더하기 절대값 x가 아니라 fx 마이너스 절대값 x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 자, 이것도 지금 우리가 그래프 그리기 어렵지 않아. 얘도 우리가 그대로 가면 돼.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대로 남고 이제 0인 거야. 자, 이건 그래서 함수값이 양수인 부분이 0 되는 거고 아까랑 약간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반면에 fx가 그럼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분명히 마이너스 fx로 나오면서 마마 만나서 끌끌 될 거니까 자, 2fx가 되고, 자, 함수값이 음수인 부분은 전부 다 그대로 함수값이 2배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그래프를 쌤 그냥 그대로 그려볼게. 자, 지금 음수인 부분은 함수값이 2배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이었던 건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였던 건 마이너스 4가 되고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얘가 지금 기울기가 1이었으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상태로 좀 더 꼬꾸라지는 이런 직선이 나타나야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함수값이 이렇게 2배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됐지? 자, 그러면 함수값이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들은 전부 다 0 되는 거니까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거고, 그럼 여기서 빵꾸 뚫리겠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까 마이너스 1이라는 함수값 가지는 부분은 자, 2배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라는 경계로 바뀔 거고, 자, 여기 0,0 어차피 지날 거니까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거고, 그대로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곳은 다시 그대로 일직선 쭉 이어질 거야. 자, 이 주황색 그래프가 지금 뭐냐면 gx 그래프가 됩니다. Fx 마이너스 절대값 fx 요 그래프가 됩니다. 자, 끝. 자, 그러면 얘가 지금 1이라는 요 포인트에서만 불연속인 게 보이니까 불연속점은 한 개다. 당연히 맞는 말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니은은 불연속점이 한 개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딱 치시면 되고, 자, 사실 디귿이 조금 어려운데 디귿을 좀 설명을 해볼게. 이거 나중에 우리가 특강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다룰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설명만 일단 한번 들어보자. 들어보고 같이 내용 정리 조금 해볼게요. 자, 우리 함수 fx가 현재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 자, 우리한테 물어보는 게 디귿 질문이 얘거든. Fx 곱하기 fx-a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되는 a 값이 존재하냐? 자, 이건 일단 기본적으로 상황을 두 가지로 관찰해야 돼. 자, 어떤 상황 두 가지냐면, 자, 이것부터 기억해봐. F의 x-a를 딱 봤을 때 우리가 드는 생각이 있거든. 자, 이건 분명히 평행이동된 거야. 근데 생각해봐. 얘는 첫 번째 a 값이 0이 아닐 때만 fx-a가 현재 우리 그래프가 x축 평행이동되고 있는 그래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부분 하나랑 1절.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 하나랑, 두 번째, 자, 가장 많이 빼먹는 건데 이게 a가 0일 수도 있잖아. A가 0일 때는 그럼 얘는 평행이동된 그래프가 아닌 거니까 그냥 함수 fx의 제곱의 연속성 판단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부분입니다. 이해하셨지? 자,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두 가지 다 관찰하는 거예요. 자, 지금 한번 봅시다. 자, 그럼 쌤이 조건 판단을 이제 좀 해볼 건데, 자, 지금 조건 판단을 해보면 얘가 두 함수가 곱해지고 있거든? 근데 fx를 보면 얘가 일단은 마이너스 1이랑 플러스 1에서 불연속인 함수야. 자, 그럼 이 fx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친구가 마이너스 1에서 1이랑 요 두 군데에서 불연속이에요. 그럼 너네 두 개 곱한 게 실수 전체에서 연속되려면 현재 내가 요 평행이동 시켰던 평행이동시킨 요 함수가, 그지? 요 함수가 1이랑 마이너스 1에서 0이라는 함수값을 가질 수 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렇잖아. 자, 얘가 마이랑 1에서 불연속인 상태니까 그 곱해지고 있는 함수의 함수값이 0으로 수렴하는 상태면 분명히 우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수렴한다고 얘기를 할 수 있지. 뭐 물론 그게 아닌 상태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걸 묻는다는 얘기야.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자, 주어진 요 fx 그래프를 우리 이제 a만큼 막 평행이동할 거거든. 자, 그럼 잘 보세요. 지금 불연속인 fx의 포인트는 마이너스 1과 1이기 때문에 요 사이 간격이 2야. 근데 여기서 봐. 지금 그러면 요 함수 그래프가 어쨌든 평행이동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뭘 점검을 하셔야 되냐면, 자, 그 함수값이 0 되는 포인트들을 다 점검을 해주면 돼. 그럼 여기서 잘 보세요. 지금 보면 우리 함수 그래프가 0 되는 포인트가 마이너스 2인 곳 있고 그 다음에 0인 곳 있고 그 다음에 2인 곳 있지. 자, 그럼 여기 0 만든 애들끼리의 간격도 지금 얼마가 되고 있냐면 2가 되고 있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 별이랑 초록색 별이 주황색 별이랑 어떻게 될 수 있으면 돼? 마주칠 수 있으면 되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한마디로 초록색 별이랑 지금 초록색 별들이 전부 다 여기 있는 불연속인 주황색 별들, 그러니까 함수값이 0인 부분들이 불연속인 곳에 딱 들어맞아 들어가면 되겠지. 그럼 봐봐. 얘가 결국에는 x축을 1만큼씩만 딱 평행이동하면, 자, 함수값이 0인 부분들이 불연속인 점에 딱딱 맞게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보세요. 그러니까 1만큼 평행이동하는 함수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 그지? 자, 그러면 원래 함수 그래프 흰색 fx가 분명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었는데 얘가 오른쪽에 1만큼 평행이동하면서 함수값이 0 되니까 여기서는 너 곱하기 0이기 때문에 연속이 만들어진 거야. 됐지? 자, 마찬가지. 이것도 그러면 원래 1에서 불연속이었는데 이 여기는 0이라는 함수값이 오른쪽으로 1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이 포인트에서 이제 불연속 곱하기 0이 되기 때문에 연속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도 되지만 어느 쪽으로? 그렇지. 왼쪽으로 한 칸 옮겨가지고 구간의 간격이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연속을 만들 수 있는 A 값들이 분명히 무엇 한다고 할 수 있냐면 존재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자체에서 그냥 존재하냐 마냐를 묻기 때문에 A 값을 딱히 구하지는 않고요. 일단 존재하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다로 가시고 나중에 이제 비슷한 문제 풀 때 좀 더 쉬운 문제 가지고 쌤이랑 같이 내용 정리 좀 더 하는 걸로 합시다. 자, 그래서 131번에 2번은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뒤쪽에 134번은 합성함수 쪽이라서 여기 조금 내용이 익숙해지면 그때 풀이하고, 사실은 지금 쌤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서 다음번에 다시 다음 동영상에서 필요한 풀이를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